비록 챔스는 탈락 위기에 놓여있지만 리그에선 2연승을 기록하며 꾸역승이라 할지언정 6위까지 반등했다. 선두 맨시티와의 승점차는 고작 7점차. 앞으로 얼마든지 따라잡을 수 있다는 말이야.
언제부터 7점 차이가 고작이 된 건지 모르겠지만 고작 루턴타운을 상대로 승점 3점을 가져오느라 너무 많은 걸 잃었지 말입니다. 에릭슨 선배의 무릎 부상에 이어 호일룬 역시 근육 부상을 당했는데 도대체 무슨 수로 따라잡을 수 있다는 말씀이신지.
두 녀석 모두 부상의 정도가 심하지 않아 빠르면 12월 초, 늦어도 12월 말엔 복귀할 수 있을 거다. 그때까지만 어떻게 버티다 보면. 그 사이에 중요한 경기가 밀집되어 있다는 건 모르십니까? 챔스 16강이 달려있는 갈라타사라이전과 뮌헨전은 물론 리그에서도 뉴캐슬과 리버풀은 물론 최근 들어 무서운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첼시와의 경기까지 있는데 우리에겐 호일룬을 대체할 수 있는 마샬이 있으며 에릭슨을 대체할 수 있는 암라바트가 있다. 뭐 뮌헨과 리버풀전은 고생 좀 할 수 있겠지만 뉴캐슬이나 첼시 정도는 충분히 해볼만하지 않겠나?
저와 래시포드를 제외한 모든 선수가 2군에 가깝다는 거 아시죠? 일단 마샬은 말할 것도 없으며 카세미로와 에릭슨의 빈자리를 맥토미니와 암라바트가 대체하는 게 가능하다고 보이십니까?
거기다가 센터백은 또 어떻고요? 리산마와 바란에서 맥거이어와 에반스 듣자마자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한 명 돌아오면 한 명 부상, 한 명 살아나면 한 명 부진. 이런 맨유를 데리고 정말 우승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래도 우리에겐 안토니와 가르나초가 있지 않나. 나 텐하흐가 영입한 최고의 선수와 맨유가 키워낸 최고의 유망주만 있다면.
그것들 둘이 가장 큰 문제라는 거 몰라? 애기나 줘야 어리니까 그렇다 쳐도 안토니인지 토니 아닌지 그 어조비 새끼는 도대체 뭐 때문에 1,400억이나 주고 데려온 거야?
부진한 성적으로 영감님의 혈압을 올려드린 건 감독으로서 사죄의 말씀을 드리겠지만 지금의 맨유는 퍼거슨의 맨유가 아닌 저 에릭 텐하흐의 맨유입니다. 직접적인 도움을 주실 게 아니라면 그저 믿고 기다려주시기 바라며.
내 나이가 올해로 벌써 81살이다. 내가 사임한 지도 벌써 10년이 지났건만 모이에스, 반할, 무리뉴, 솔샤르 그리고 랑닉과 텐하흐 자네까지 챔스는커녕 리그 우승 가능성도 보이지가 않는데 뭐 한 50년 후에 보여줄 테니 하늘나라에서 기다리란 말인가?
아무리 이빨 빠진 맨유라지만 설마 50년씩이나 걸리겠습니까? 적어도 5년 안에 반드시 리그나 챔스 우승컵을 안겨드릴 테니.
하늘의 별이 되신 바비 찰튼 형님과 내가 고작 4살 차이였다는 거 알지? 나 역시 5년이나 더 기다려줄 만한 시간이 남아있지 않은 관계로 지금 당장 우승을 시켜줄 만한 진정한 에이스이자 호날두의 완벽한 후계자를 데려왔다. 이보게 음실장 들어오게나. 이제 음실장이 아니라 음단장이라니까요. 아무튼 정식으로 인사드리죠. 네이마르의 따까리 음실장으로 시작해 음사장을 거쳐 음단장으로 역임 중인 파리 생제르맹의 대통령 킬리안 음바페입니다. <laughs>
단장의 대통령식이나 되는 녀석이 우리 맨유엔 무슨 일이지? 음바페 자네 내년 여름에 이적료 한 푼 없이 레알로 이적할 거 아니었나?
뭐 원래라면 그럴 계획이었으나 벨거숭인지 벨링엄인지 뭔지 그놈아가 이미 레알의 황제 자리를 노리고 있지 않습니까? 전상천하 유아독존, 저 음바페는 누구 밑에서 일하는 성격은 못 되는지라.
하긴 뭐 레알이라면 이미 빈틈없는 공격 라인을 갖추고 있는데 굳이 천문학적인 주급을 감당하면서 자네까지 데려올 필요는 없겠지. 한데 레알이야 그렇다 쳐도 자네 정도 실력이라면 입맛 따라 행선지를 고를 수 있지 않나? 파리에 남는다면 대통령을 넘어 황제가 될 수 있을 테고 뮌헨이나 맨시티로 간다면 꿈에 그리던 챔스 우승에 한 발짝 다가설 수 있을 텐데 어째서 B클럽 호소인에 가까운 우리 맨유에 오겠다는 거지?
맨유에 가겠다는 게 아니라 퍼거슨 영감님 얼굴을 박아 한번 들러본 것뿐입니다. 하지만 맨유가 만약 저 음바페를 감당할 수만 있다면 맨유도 나쁘지 않은 선택지라 생각하지 말입니다. 레알의 뒤통수를 후려갈기고 파리를 버리고 떠날 거라면 맹구를 황유로 돌려놓을 호날두의 진정한 후계자, 그 정도는 돼야 명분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명분으로만 따지면 그만한 명분이 없긴 하겠지만 지난 10년간 그 누구도 돌려놓지 못했으며 심지어 호날두 본인마저도 해내지 못한 일이었는데,
그러니까 최고의 명분이란 거 아니겠습니까? 월드컵이라면 이미 20살 때 우승을 해봤으며 챔스 우승이나 트래블이라면 이미 홀란드 그노마가 선수를 치지 않았습니까? 결국 차기 발롱도르에서 우위를 점하려면
맨유를 리그나 챔스의 챔피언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건가? 그보다 일단 음바페 자네를 감당할 수 있어야 한다니 그건 도대체 무슨 소리지?
일단 뭐 알고 계시겠지만 저 음바페가 유럽 최고의 주급을 받고 있으며 심지어 사우디에선 자그마치 연봉 1조를 제안했던 만큼
우리 맨유가 가오가 없지 돈이 없는 팀이겠나? 뭐 사우디 정도까진 무리가 있겠지만 유럽 최고의 주급만큼은 확실하게 약속하지.
많은 걸 내려놓는 선택이니만큼 적어도 파리에서 받고 있는 것보다 1.5배는 주셔야 한다는 거 알고 계시겠죠? <laughs> 다음으로 저의 도우미들은 제가 직접 선별을 해도 되겠습니까?
결국 또 파리 시절과 마찬가지로 자네 입맛대로 팀을 주무르겠다는 건가?
제가 뭐 욕먹고 싶어 환장한 놈도 아니고 한 번 저지른 실수를 두 번씩이나 하겠습니까? 그저 현재 맨유 스쿼드에 구멍이 많은 관계로 조금만 손을 보겠다는 겁니다.
그게 그 말이지 않나? 아무튼 뭘 어떻게 손보겠다는 거지?
일단 래시포드 선배라면 우측으로도 쓸 수 있으니 좌바페 우포드의 윙어 라인에 호일룬 금마가 그래도 잠재력만큼은 보통이 아닌 것 같으니 음호레 쓰리톱으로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호일룬의 진가를 알아보다니 이거 생각외로 나랑 말이 좀 통하겠는걸?
진짜 배기는 지금부터지 않겠습니까? 다음으로 주장인 브루노 선배.
설마 주장 완장을 내놓으라는 건 아니겠지?
제가 다른 욕심은 있어도 주장 욕심만큼은 없다는 거 모르십니까? 뭐 워낙에 튼튼하신 관계로 부상도 거의 없지만 그래도 가끔은 쉬어주는 것이 경기력에 도움이 될 테고 이제 슬슬 후계자 준비도 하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음바페 너를 데려오는 김에 플레이메이커 한 명을 더 영입하고 그 후보는 보나마나 네 동생 이강인이라는 거지?
<laughs> 아이 뭐 꼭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뭐 우리 이대리라면 아주 바람직한 선택이 될 수 있겠죠. 거기다가 가르나초는 키우고 안토니는 팔고 맥토미니는 키우고 암라바트는 돌려보내고 뭐 센터백 한두 명 정도야 영입해 주신다면 좋겠지만 맥과이어 선배만큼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맥과이어를 남겨달라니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쓰고 있지만 녀석이 맨유의 가장 큰 구멍이란 걸 모르는 것도 아닐 텐데.
뭐 그렇긴 하지만 맥과이어 선배를 데리고 챔피언에 오른다면 발롱도르 안 주고는 못 배기지 않겠습니까? <laughs>
아무튼 뭐 조금만 손을 보겠다는 말은 어느 정도 진심이었군. 하지만 고작 그 정도만으로 우승할 수 있겠나? 사실상 음바페 자네 한 명밖에 달라지는 게 없어 보이는데 자네 하나만으로 우승이 가능하겠냐 말이야?
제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얼마나 큰지 모르시나 본데 저 음바페로 말할 것 같으면 보통이 아닌 걸 넘어 곱빼기 중에 곱빼기! 전성기 호날두의 완벽한 대체자이자 맨유를 다시 유럽 정점에 올려놓은 선수는 전 세계를 통틀어 저 음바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laughs>